샬롬. 일 년 중 여느 때보다 가족을 생각하게 되는 가정의 달이 거의 지나가고 있는데요. 많이 사랑하고 충분히 표현하셨나요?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시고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을 더욱 사랑하게 되시길 축복드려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구 장 말씀이에요.
제구 장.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런지 미움을 받을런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사랑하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너무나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간에 서로의 필요를 돌아보지 못하거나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희미해질 때가 있죠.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어떨까요? 만일 오늘의 만남이 마지막이라면 누군가라도 갑자기 먼 곳으로 떠나게 된다거나 생명이 다하게 되었을 순간을 가정하게 되면 우리는 생각에 잠기게 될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를 함부로 대하진 않았는지, 그래서 상처를 주진 않았는지 돌아보게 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이 길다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어린 시절이 지나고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이런 생각보다는 반대의 생각을 갖게 되죠. 아, 인생은 참 빠르다. 참 짧구나. 사람은 누구나 나이가 들어갈수록 인생이 짧다고 느껴요. 아마도 지금까지 주어졌던 시간 동안 생각보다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들을 충분히 해내지 못했기 때문에 최선을 다했지만 허무함을 느끼게 되면서 인생은 참 짧구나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나 그리스도인 상관없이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함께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볼까요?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아멘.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모두 똑같다라는 말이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에서 이런저런 헌신의 자리에서 손을 보태고 수고하며 시간을 보내지만 십 년, 이십 년 햇수가 거듭할수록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믿는다고 고백은 하지만 왜 이토록 하나님의 성품을 닮지 못하였을까? 과연 잘 믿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마찬가지일 텐데 삼 절을 보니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악이 가득하여 미친 마음을 품는다. 그리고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간다. 바로 죄성을 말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것을 이렇게 고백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마치 열심히 일을 하듯이 마음속에 열심히 죄를 지어서 그 죄라는 노동의 품삯으로 사망을 받아내고 끝나는 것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구원할 수 있을까 고백했었죠. 하지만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전부라면 오늘 성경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겠죠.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곤고하고 헛된 인생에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허락하시는 영원한 생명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시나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으셨나요? 그렇다면 더 이상 죄와 사망이 여러분을 다스리지 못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래요. 그래서 오늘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칠 절을 보세요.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마음속에 떠오르는 죄의 유혹들이 있을지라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그렇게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며 순종의 삶을 살았다면 하나님은 이미 그 모든 순종으로 인해 기뻐하시기에 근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구 절을 보세요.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내 손이 이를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가족과 즐겁게 살며 수고하고 힘을 다하여 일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특히 헤벨, 헛되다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일까요? 인생은 짧다는 거예요. 이제 죄의 속삭임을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염려하거나 주저하지 말고 사랑하고 수고하며 최선을 다해 하나님 주시는 삶의 기업을 다스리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은 아무리 최선을 다하여도 여전히 남아있는 죄성으로 인해 충분히 사랑하지 못하고 후회하고 허무하다 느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가시길 바래요. 일 절의 말씀을 읽고 오늘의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아멘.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린 인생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짧은 인생 마지막인 것처럼 수고하고 사랑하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려요.